아, 너무 늦었다. 아, 아!
적을 처치.
아, 근데 두렵다. 내 요네가 과연. 어, 빅토르, 씨. <laughs> 아니, 상대가 재수없게 빅토르 하는데? 아, 내 진짜 안 참으려 했는데 그냥 요네함.
하나로 베고 다른 하나로 봉인하리.
가자, 시안에. 못 참겠다. 사실 뭐 모든 스킬 있을 때 빅토르 스턴 안 당하니까 요네가. 그렇게만 따져도 좀, 어, 카운터 느낌 날 것 같긴 한데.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아, 근데 빅토르한테 너무 야야, 걸, 아, 아, 아. 와.
미니언 생성까지 삼십 초 남았습니다.
아니, 빅토르 지금 세상에서 제일 행복한 사람. 따라라라라.
복잡한 거지.
이거 까불지 말자 그냥 이거. 어. <laughs>
퍼스트 블러드.
아, 맛없다, 맛없어. 이거 아닌데. 일단 딩거 노플. 은근 미드도 치열하단 말이죠. 그쵸?
아군이 당했습니다.
와. 아, 내가 미안해, 내가 미안해. 아, 그냥 카직스 노릴까 같이? 아, 뭐야 이 새끼. 와! 내가 미안해. 야, 근데 저기서 점프를 뛸 줄은 몰랐다, 카직스가. 야, 저기서 점프 뛰는 게 맞아? 카직스 근데? 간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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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간다.
아군이 당했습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이거 어딨어?
적을 처치했습니다.
요네 이클은 뭐다? 사 킬이나 다름없다. 근데 확실히 빅토르가 진짜 어, 지박이긴 하다. 그치?
일단 뛰는 중. 그냥 개, 그냥 개같이 뜁니다 일단.
학살 중입니다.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
나이스. 와, 망했네?
적을 처치했습니다.
그거 알아? 요네는 끝까지 간다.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학살 중입니다. 학살 중 소환사 한 명이 게임을 종료했습니다.
아, 지지.
소환사 한 명이 게임을 종료했습니다.
아니, 여기는 어 여기는 좀 무난무난한데? 아니, 카서스가 그냥 어 카서스가 진짜 좋네. 자, 가봅세. 아! 아. 이제는 안되겠다. 이제는 코르키 버려야 할지도. 뭐야? 어이, 아, 트타가 미드였구나. 가자.
하나로 베고 다른 하나로 봉인하리.
그러니까 요즘 근데 다리우스들 케넨 잡는 거 보니까 잘 잡더라고. 케넨들 텔 말고 다른 거 들고 와야 될 것 같기도 하고. 그냥 진짜 잘 잡던데? 사실상 케넨 이가 케넨 이랑 다리우스 그 더블유가 완전 상쇄돼가지고 진짜 잘 잡는 사람들은 잘 잡더라. 케넨이 거리 조절 못하는 거 아닐까요? 아니 근데 그렇게 따지면은 그냥 어 그렇게 따지면은 제라스가 세계 최강이죠. 제라스 거리 조절 잘하는 세계 최강 제라스 만나면 게임 어떻게 이길 거야? 지금 이거 앞대시하면 뭔가 각이 안 보이는데? 그냥? 그냥 신발까지 그냥 사리는 게 맞겠는데? 아마 이게 좀 딜로도 질 것 같고 도방이라 씨에스를 잘 먹어야 될 것 같은데 내가. 아, 이것도 좀 뭔가 너무 좋은 딜각인 것 같은데?
아군이 당했습니다.
씨에스 먹으려다가 그냥 인생 하직 갈 것 같은데 이거? 답은 근데 이것밖에 없긴 하다 근데.
적을 처치했습니다.
아씨 bottom. 아니 bottom이래. 아, 내 미드
아군이 당했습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가고 있습니다.
아군이 당했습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더블 킬.
일단 집 가서 이거 뭐랑 사야겠다. 라인 먹고. 아, 근데 너무 나한테 그게 큰데? 잠깐만, 가는 중.
아군이 당했습니다. 적을 처치. 아군이 당했습니다. 도저히 막을 수 없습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가는 중, 가는 중. 아, 씨, 바쁘다, 바빠. 일단 리콜. 마무리할 수 있나? 그래, 그래. 무리하지 마라. 아, 근데 이거 지금 근데 상대가 먼저 해주길 바랄 수밖에 없겠는데?
적을 처치했습니다.
나이스. 아, 진짜 아깝다.
아군
아, 너무 늦었다. 아, 아!
적을 처치.
아, 이게 빗나가네? 왜지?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뭐야? 아, 이거 조심해야 된다. 이거 잘 골라야 되는데? 아, 이 궁이 없어서. 으, 이 궁 있으면 트타 그냥 죽이는데.
제압되었습니다. 아군이 당했습니다.
아, 이 빼는 게 맞았다. 궁이 없어가지고.
제압되었습니다.
용때 한번? 아, 근데 이거를 좀 잘 봤었어야 했는데, 스킬을. 뚫지가, 뚫기가 쉽지 않네.
적을 처치. 더블 킬. 적을 처치.
아, 진짜 개 아깝다. 이거 바로, 아, 없지. 아, 정말 아쉽다, 이거. 아, 좋았다. 나이스, 나이스. 어, 뭐지, 이건?
저 날뛰고 있습니다.
들어와.
적을 처치했습니다.
나이스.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학살을 파괴했습니다. 아군이 당했습니다. 적 더블 킬. 도저히 막을 수 없습니다. 더블 킬. 적을 처치했습니다.
어, 어딜 따라와 지금? 어? 오케이.
소환사
아니 은근 괜찮은데? 아 그래. 근데 결국 근데 어, 내가 버텨줘서 이기긴 했다.
I like to. I like to love you every day.